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독도화가 적암 이찬범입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그림은 보시는 바와 같이 백두산과 독도 이런 작품인데요. 백두산하고 이제 그 독도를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백두산은 그냥 무색 처리로 해서 이제 이렇게 뒤로 이렇게 돼 있고, 독도를 앞에 이제 색칠을 이렇게 해서 어우러지게끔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의 주제는 독도하고 설악산, 금강산, 더 이제 올라가서는 백두산까지 뼈대가 닮았다. 그 뼈대가 아주 한 몸처럼 이렇게 이제 닮았다는 그러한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작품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오래간만에 봐도 40대 굉장히 저는 사실 그래요. 이 채색을 하지 않고 이게 한국화라든가 동양화가 이제 그런 좀 어려움이 있는데, 채색을 하지 않고 이 선으로 딱딱 이 주제를 이렇게 표현해 줘야 되는데, 이게 이제 이 힘이 없으면 그냥 지렁이 기어가는 것처럼 이렇게 그냥 소위 말하는 매가리가 없는 이제 그런 작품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제가 봐도 괜찮아요. 그냥 굉장히 담백하고 나름대로 절제된 힘이 있는 표현을 했다. 이게 사실 이 선이 이게 서양화 같은 경우는 이제 유화물감을 쓴다거나 뭐 이렇게 하니까 색이 이렇게 선이 조금 이제 부족하더라도 물감으로 이렇게 이제 덮어 씌워 가지고 좀 가리거나 이제 그럴 수가 있거든요. 근데 동양화라든가 한국하는 게 사실 어렵죠. 선맛이 없으면 그 주제가 이렇게 뚜렷하게 이제 와닿지 않죠. 예, 뭐 그런 하여튼 것으로 해서 이제 뒤에 그 백두산하고 천지는 그 뼈대, 우리 산하, 조국 강토의 산하의 그 뼈대를 보여주는 것이고, 그 앞에는 그게 이제 독도의 탕건봉이에요. 독도의 그 탕건봉 그 뼈대. 그러면 백두대간이라고 하는 백두산에서부터 이렇게 쭉 내려와서 그 이제 금강산, 설악산 해서 이제 울릉도, 독도 이렇게까지 가는 그 하나의 그 몸이죠. 한 몸이 이렇게 우리의 영토라는 사실 뭐 많은 말이 필요 없죠. 그냥 후지산하고 독도하고는 뼈다귀가 틀려요. 네, 뼈다귀가 다릅니다. 일본에 있는 여타 산들과는 독도는 그 뼈다귀가 다릅니다. 그래서 이 작품을 이제 이렇게 한 건데, 이거 이제 작품을 통해서 역시 그 남북은 하나다. 우리 남북은 독도를 중심으로 해서 또 한번 남북은 하나라는 것을 이제 표현을 해주면서 이렇게 보면 북측에서 그 독도, 일본이 독도에 대해서 이제 그 헛소리를 할 때 그 대일 성명을 내죠. 근데 우리는 이제 외교상 쓸 수가 없는 점잖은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우려를 금할 수 없다. 또는 삼가 조의를 아니 뭐 조의가 아닌 뭐지? 유감스럽다. 네, 심히 유감스럽다. 뭐 이런 표현들을 존나게 쓰는데, 북측에서는 그냥 내질러 버리잖아요. 그냥. 내질러 버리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런 그 북측의 그런 담화를 볼 때 독도에 관한 속이 후련해요. 근데 그게 뭐 북측이 뭐 거칠고 잘못된 게 아니라, 원래 우리가 그 해방되고 나서도 그랬고, 지금 우리 서울말은 이제 표준말이라고 해서 많은 변화가 있었죠. 그러니까 아마도 그 이전엔 서울말도 개성이나 평양말하고 굉장히 비슷했을 거예요. 제가 그 육성 녹음한 걸 옛날 걸 들어보니까 지금의 그 개성이나 평양에서 쓰는 언어가 굉장히 우리 그 고전어 하고 고전어더라고요. 그게 우리말은 이제 세련되게 많이 이제 그렇게 이제 바뀌었죠.
처음에 이제 이 독도를 그릴 때만 해도 주변 사람들이 그랬죠, 저한테. 왜 독도냐? 독도가 뭐냐? 말하자면 어느 화가로서 뭐 섬을 하나 그린다면 그 기왕이면 울릉도를 그려라. 아니면 설악산을 그리든가. 뭐 사람도 살지 않는, 사람들 알지도 못하는, 뭐 새가 와서 진짜 똥만 싸고 가는 그런 무인도가 뭐라고 그걸 그리냐. 물론 저를 아껴서 하는 얘기들이죠. 근데 저는 이미 그때만 해도 이제 독도에 관한 자료를 이만큼 해갖고 나름대로 공부를 많이 한 거고, 그러니까 독도가 뭐 일본이 야금야금 해가지고 저거 뭐 어영부영 거기다 뭐 사람이 기어 올라와가지고 점령이나 하고 뭐 그거 뭐 이랬다가는 뭐 정말 이제 또 우리 민족의 수난이 시작되는 그런 어떤 상징적이면서도 실제 그런 가치를 지닌 섬이라는 걸 저는 이제 알고 있었죠.